서울의 심장부, 태강그룹 본사 40층 스카이라운지. 통유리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야경은 마치 검은 벨벳 위에 흩뿌려진 다이아몬드처럼 화려했다. 박민서는 무심한 눈으로 그 풍경을 내려다보았다. 최고급 와인이 담긴 잔을 든 손가락은 가늘고 희었다. 그녀의 삶은 저 야경과 같았다. 멀리서 보면 눈부시게 아름답지만 가까이 들여다보면 차가운 유리창에 막혀 온기 하나 느낄 수 없는 공허한 세상. 태강그룹의 유일한 후계자, 모두가 부러워하는 삶이었지만 민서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의지로 무언가를 선택해 본 적이 없었다. 그녀의 인생은 어머니 박혜진 회장이 정교하게 설계한 완벽한 각본이었다.
민서야, 다음 주 이사회 안건은 모두 숙지했겠지? 김희연 쪽 사람들과의 저녁 약속도 잊지 말고.
네, 어머니. 모든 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내 딸이지. 넌 언제나 완벽해야 해. 태강을 이끌 사람은 너니까.
같은 시각 도시의 반대편. 불 꺼진 상가 건물 지하의 작은 옥탑방에서 서지훈은 컵라면에 뜨거운 물을 붓고 있었다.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돌아온 길이었다. 좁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화려한 도시의 불빛은 그녀에게 닿지 않는 다른 세상의 이야기일 뿐이었다. 고된 노동으로 손목은 시큰거렸고 어깨는 돌덩이처럼 무거웠다. 하지만 지훈은 좌절하지 않았다. 언젠가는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벗어나 자신만의 작은 가게를 차리겠다는 꿈. 그것이 그녀를 버티게 하는 유일한 희망이었다. 민서와 지윤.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조차 모른 채 너무나도 다른 세상을 살고 있었다.
아, 뜨거. 그래도 이게 어디냐. 내일은 배달 알바 두 탕 뛰면 월세는 겨우 맞추겠네. 힘내자, 서지윤!